자, 서서히 준비 자세에서 왼발 모으시면서 양손 지그시 내리십니다. 양손 위로 쭉 뻗으셨다가 좌우로 넓게 서서히 풀고 양손 가볍게 올리시면서 주먹 가볍게 쥐시고 왼발 앞으로 나가시면서 양손바닥을 지그시 누르시면서 잠시 멈춥니다. 둘. 자, 숨을 깊게 한번 마시고 내쉬고 다시 왼발 옆으로 준비. 자, 반대로 들어가실게요. 양손 지그시 내리셨다가 위로 쭉 뻗으시고 좌우로 넓게 풀고 양손 가볍게 주먹 쥐시면서 오른발 앞으로 정복, 손바닥 지그시 누르시면서 잠시 머무십니다. 둘, 양손 양발 모으시고 자, 숨을 한번 깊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서서히 준비.